자, 이번에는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
오.
다들 아주 뭐 관심들이 많으실 거야.
부장님이?
아주 획기적인 걸로 들고 왔는데 이번 아이템은 워낙 이 전문적인 분야라서 전문가가 오셔서 아주 디테일하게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.
법이나 부동산 뭐 이런 쪽인가?
오늘은 이거 함부로 입 놀렸다간 큰일 나요. 어? 직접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대표님 나와주십시오.
어.
와, 뭐야, 이거 안녕하세요.
아, 어휴.
뭐야, 인형이야?
강아지가?
수의사 선생님 오셨구나, 그죠? 수의사 선생님.
네, 오늘 어떤 아이템을 들고 오신 건지.
요즘에 또 펫 용품이 인기니까.
여러 가지 뭐 추측들이 난무합니다.
오.
그러면은 예, 직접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할 거는 루비라고 하는데 너무 예쁘죠? 강아지 이름이 루비예요. 푸들인데 정말 인형같이 예쁘죠?
근데 너무 귀여워요.
낯선 공간에서도 잘 안 짖고 그리고 얌전하게 인형처럼 어느 공간에서든 잘 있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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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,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
아니,
아니, 오늘 그러면 강아지를 소개시켜 주시려고 나오신 거예요?
뭐야?
잘 모시고 오신 거 맞아요?
그니까.
강아지를 소개해 주시러 오신 것 같겠지만 엄청난 게 숨어 있습니다.
뭐지?
예.
어머, 우리 풍자님은 다혈질 성격을 죽여야겠어요. 분노 조절 장애 같아요. 분노 조절 장애 같아요. 분노 조절 장애 같아요.
네? 네?
깜짝이야. 깜짝이야.
가끔 욱하셔서 손해보는 게 많고 금방 풀려서 또 문제야. 화를 금방 냈다 또 금방 푸네. 어떻게 풍자님은 너무 바빠서 여기 안 오는 거 아니야? 이직수가 계속 보이고 어떻게 너무 바빠서 이제 돈 쓸 시간이 없어 보이네.
이직수.
어머, 전 뭐예요, 저분? 대리님, 이게 뭐야?
아니, 서영님. 네. 저 다른 건 걱정이 아닌데 계속 거래를 하고 싶거나 계약을 하는 게 계속 얘기가 잘 안 되네요.
되는 일이 없긴 한데. <laughs> 너무 팩폭을 날리시니까.
저분 누군지 알겠어. 귀여운 강아지를 이용해가지고 저 뒷조사 하시는 분 아니에요?
왜 전봇대에 이렇게 여기에 루비 엄마 해가지고 전화번호 써있고 <laughs> 해결해드리면 해결사 루비 엄마, 해결사 루비 엄마.
아, 뭐야? 정체가 뭐야?
이거 상사 직원들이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 되겠어? 어떤 분이 오셨는지 지금 이 정도까지 했는데, 에? 일단 자기소개를 그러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.
안녕하세요. 저는 하늘소리당이고요. 하남과 일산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하늘소리당이에요.
무어, 무속인부, 무당.
우리 장 부장님이 다른 게 걱정이 아닌 거야. 우리 풍자님은 인기가 너무 핫해서 어디 갈까 봐 붙잡아야 되는 거고, 서영님은 항상 웃는데 요즘에 기가 많이 죽은 것 같아서 확인해야 되고, 우리 오킹님은 요즘 인기가 걱정이 많아서 잘 있을 건지 아닐 건지 확인 좀 해주려고 우리 장 부장님이 부탁을 하셨어요.
오. 오.
아유, 그래요. 제가 이 또 신년도 되고 했으니까 우리 회사 또 기운도 좀 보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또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모셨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무당이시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잘 속을 거라고 또 미리 예상을 하고 오셨겠네요.
당연하죠.
아니 근데 아까 저희한테 말다 우리 오대리 공주님님 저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건 뭐 어떻게 아신 건지.
저는요, 개인적으로요. 그냥 사람한테 기운이 나는 게 있어요. 그런 기운이 우리 풍자님도 오감이 좋기 때문에 사람을 보면 스캔이 빠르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런 오감이 저는 풍자님보다 한 100배? 조금 빠르다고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그런 걸 기운으로 해서 사람의 미래를 점을 치는 거잖아요.
무당하면 약간 무서운 좀 이미지가 있는데 저기 또 이렇게 강아지를 사랑하시고 저렇게 또 웃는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시니까.
정말요? 나는 다른 게 아니라 풍자님이 웃는 미소가 이쁘다는데 나 왜 이렇게 좋은지 몰라.
네. 네.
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지금 궁금한 점들이 많을 텐데 라이브에서 여러분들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꼭 봐야지, 꼭 봐야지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동민입니다. 네.
안녕하세요, 공상입니다.
아, 그렇게 밝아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장동민입니다.
안녕하세요, 공상이에요.
<laughs> 자, 요번 시간도 또 특별한 분 또 함께 할 건데 2023년도 운세가 궁금하고 내 인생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예, 계속 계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굉장히 어렵게 모신 선생님 한번 또 같이 시간을 내서 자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점을 봐주시는 분이 와, 대박이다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예. 예, 아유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하늘소리당입니다.
아, 예, 아유, 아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는 솔직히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우리 하늘소리당님이 유명하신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럼요.
예, 많은 분들이 라이브로 예.
아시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. 아, 지금 난리가 났네요. 맞아요. 저도 봤어요. 저도 봤어요. 예.
너무 너무
여기 나오네.
감사합니다.
예쁘시다, 너무 예쁘시다 막 이러시고.
야, 딱 아시는 분이야. 하늘소리당님이시다. 이렇게 딱 하시네. 하늘쌤, 하늘쌤이라고도 불러요?
네, 하늘쌤이라도 부르고 그래요.
아, 그러구나.
우리 뭐 오늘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이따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우리 하늘소리당님이 좀 많이 올려주시지 않을까 싶어요.
네.
네.
혹시 저희 이렇게 딱 보셨을 때 그냥 딱 그 기운으로나 그런 걸로 막 딱 볼 수 있나요?
그러니까 저는 조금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러니까 단점인 얘기를 보완을 해서 더 잘 살고 더 행복했으면 하는 게 많아서 단점에 대해서 조금 아싸라게 팩폭을 하죠.
맞아요. 네. 아, 그래요?
네.
근데 그거를 잘 받고 너 그럴 거 망할 거야가 아니라 이러이러한 이런 걸 조심해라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런 것들이죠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고치면 누구보다 예쁠 거고 좋은 사람이 될 거고 금전이든 사람으로도 좋을 것 같은데 그거를 사람들이 예쁘게 얘기하면 잘 못 알아들어서 팩폭적으로 얘기해야 돼요.
진짜요. 점사는 어떻게 보시는 건가요?
네. 그러니까 점사를 보는 게 느낌과 오감의 기운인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타고난 것 같아요. 방울부채를 들지 않아도 그냥 상대방을 봤을 때 그냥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말들이 있어요. 근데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친구 관계일 땐 상관이 없는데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공감이 안 되죠. 저 여자 뭐야 <laughs> 이런데.
그죠, 그죠. 예, 예,
근데 공서영 씨를 딱 봤는데 딱 다른 느낌보다는 지금 되게 행복하고 편안한 얼굴인데 내가 근심 걱정을 많이 가져야 될 게 금전적인 게 너무 센 부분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아, 재물에 대해서는 조금 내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걸 써야 되나 안 써야 되나 이런 패턴을 좀 소비 패턴이 조금 바뀌어야겠구나 올해는.
소비 패턴이.
예.
아, 진짜 요즘 돈 걱정 많이 하고 가스비가 너무 많이 나왔어.
예. 그래, 요즘
<laughs> 네,
전기요금 너무
추워가지고.
너무 많이 나왔어.
비싸요.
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도 궁금하신 게 아까 많으실 거.
네.
아까 어떤 분은 저 회사 그만둬야 돼요. 막 이런. 아,
생년월일이고 성씨가 어떻고 전 남자예요 여자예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은 답변을 잘 드렸었거든요.
어머, 어머, 어머. 그럼 여러분들.
간략한 정보 좀 올려주세요.
예.
궁금하신 부분이랑.
작년 한 해는 임인년이었어요. 그러니까 범이 큰 호랑이가 검은 호랑이가 있었으면 올해는 계묘년이라서 검은 고양이도 되고 검은 토끼가 되는데 이 계묘년이라는 해가 어떤 해냐면요.
예.
무례할 수 있어요. 친구가 돈 빌리고 다음날 전화 안 받을 수 있어요.
아, 진짜?
예, 친한 거래하다가 파트너가 다음날부터 연락이 두절이 된다거나 정말 믿었던 사람이 나한테 갑자기 등을 돌리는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무례도 하지만 사람하고 폭이 되게 넓어지는 해기도 하거든요.
진짜?
네.
요럴 때 여기 지금 댓글이 막 엄청 올라오고.
97년 12월 18일생 현이에요라는 분 같은 경우는 생각이 지금 너무 많은데 내가 어떻게든 하는 일에 대해서 더 계산을 해야 되는데 뭐든지 항상 주변에 의지해서 남에게 더 의지하고 묻는 성향이 됐기 때문에 현이에요 씨는 계묘년 들어와서 3월달, 4월달 들어서는 당신 하시는 일에서 출발점이 보입니다.
네.
그리고 새로운 데 갈 수 있습니다.
오.
라는 게 기운이 보여지네요.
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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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좋은 얘기다.
아, 저렇게만 딱 해도 그 연결이 딱 돼가지고 점사를 보실 수 있는 거예요.
네, 그럼요.
야, 대박이다.
요것도 좀 봐주시면 안 돼요?
91.
92년 12월 15일 여잔데 연애 운이요. 너무 귀여워서.
근데 뿌잉님 같은 경우는 예전의 사람을 못 잊는 기운이 상당히 강해요. 과거형에 집착한 남자다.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이 많다 하더라도 뭔가 거절을 당할까 봐 두려워서 항상 썸을 타다가 항상 그 관계가 유지를 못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조금 순리순차대로 조금 더 가셨으면 좋겠어요.
야, 대박. 아니, 저희 어머니 좀 한번 보시죠. 59년 10월 24일 여자 이제 분이신데 이사를 가고 싶은데 언제쯤 갈 수 있을지 요 마지막으로 한번.
제가 다른 게 문제인 게 아니라 18년도, 19년도에 문서를 잡으셨다면은 금전으로 여기나 재물에 대해서 조금 엉켜 있어서 뭉켜 있었다.
예.
이사를 가고 싶어도 변동하는 운이 금전운이 막힌 것 같아요. 이사를 가고 싶은데 못 가시는 건 아니고 금전운이 조금 막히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재물이 엉켜 있다, 묶여 있다. 이렇게 보여져요.
아, 삐잉님 봐봐요.
어머, 어머, 어머.
진짜 대박.
야, 진짜 대박이다. 선생님 너무 잘 맞아요 하고 좀 난리가 났습니다.
맞대요. 신기하다.
오늘 그럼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전해주시죠.
네. 저 하늘소리당은 무당이 돼서 정말 바른 사람이라는 거는 남한테 꾸질 줄도 알고 혼낼 줄도 알지만 덮어줄 줄도 알고 안아줄 줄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.
네.
그리고 동물도 사랑하는 게 하나의 생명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올해는 사람과 사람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계묘년처럼 무례하지 않게, 계묘년이 무례하지 않게 행복하고 따뜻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
맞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2023년도 계묘년 예, 선생님께서 또 말씀해 주신 대로 여러분들 또 조심하면서 살면은 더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이거머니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예, 이런 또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오늘 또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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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